누나, 우리 빨리 옷 찍으러 가야 되는데 또 미술품 보고 있어요, 왜?
응. 갬성 좀 느껴봐, 좀 갬성 좀. 넌 너무 갬성이 없어.
아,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요.
왔잖아. 그래서 내 도매 왔잖아. 이렇게 옷 보여주려고 지금 도매 왔잖아. 도매. 봐봐.
음,
이 대한민국 도매 스타일이야. 동대문 도매가 지금 이렇다고. 어?
이런 데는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온 거예요?
나잖아. 난 미나리야. 나 동대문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다, 아이가.
이 매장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세요, 누나.
아, 난 사실은 이곳을 찍게 돼서 너무 영광이야. 사장님이 어, 네 찍으세요 이래가지고 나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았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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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동대문 필드에 계시는 프로들도 우리도 이렇게 딱 보다 보면 아, 저 집 옷 이쁘다. 너무 나도 하나 사 입고 싶다. 요런 데가 있잖아.
아,
대표적인 집이야, 이 집이.
선수들이 인정한 집이.
그렇지. 선수들이 인정한 집. 어, 이 집 옷을 너무너무 다 입고 싶어 하지.
그러면 볼까요, 이제?
깜짝 놀라지 마. 마음에 준비하고 봐라.
네. 네.
김 피디는 이해 못하는, 하지만 내가 <laughs> 정말 하트가 너무너무 뛰쳐나오는 옷을 발견했어. 따라라라란. 니트 캉캉 블라우스.
니트 캉캉 블라우스요?
어. 아, 미쳤어. 이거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이거 보고. 안 사랑스럽다고? 아, 진짜 안 깨물어주고 싶다고 이거?
생일 삼 단 케이크 생각.
이게 사이즈가 오 사이즈, 마른 육십육까지는 정말 너무너무 사이즈가 좋을 것 같고, 이게 니트니까 사실은 그냥 통통한 육십육 분들도 상관없어요. 이거 이 디자인 자체가 박시하게 입는 건 아니잖아요. 너 근데 디테일 봤어? 이 니트와 레이스를 이거를 풀로 붙인 게 아니잖아. 어, 니트를 짤 때 이거를 조직 사이에 이렇게 넣어준 이 기술력이 내레란 똑같지?
음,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 이쁘긴 한데. 뒤에도 똑같은 디자인이구나.
앞에만 이렇게 입고 뒤에 민자면 그게 그렇게 허접스러울 수가 없다? 앞뒤가 똑같은 <laughs> 칼라 이렇게 두 칼라.
거기까지.
너무 이쁘지?
음, 검정.
이 검정은 약간 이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으니까 그냥 과감하게 나 검정색 속옷만 입고 입어볼래. 약간 좀 스킨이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좋아요, 김 피디도.
또 김 피디도 좋아해서 커피 팍 막 이러면서 얼마나 좋아하겠어 또.
<laughs>
얘는 나는 all black 추천. 스니커즈 스타일 운동화에 요런 식으로 all black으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가을이니까 누구나 갖고 있는 요런 베이지나 카키톤의 정장 바지. 좀 더 발랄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뭐 미니스커트. 가방 포인트 안 줘도 돼, 이런 거는.
어, 음,
어, 옷이 너무 디테일이 많잖아. 오히려 이런 거는 주얼리나 가방을 좀 더 도드라지지 어, 않게 심플하게.
심플하게. 응.
어, 너무 예쁘지 않냐? 어, 어떤 거 사지 진짜? 이건 진짜 결정장애 온다. 이거는 둘 다 사고 싶어. 이거는 좀 귀염귀염하고 청순하고, 요거는 의외로 약간 좀 섹시한 느낌이 날 수 있을 것 같아.
미나리가 사랑하는 세뚜바리 셋업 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디테일?
되게 어려 보일 것 같은데?
그치?
네.
내가 올해 뭐라 그랬어? 올해 가을의 포인트 뭐다?
아, 후드, 셀린느.
후드. 후드. 올 가을엔 그래, 셀린느 후드. 내가 말했잖아.
어.
짜잔, 후드. 너무 귀엽지?
아, 배색이 너무 이쁜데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에만 달아놨으면 세트란 느낌 잘 안 들잖아.
네. 음.
근데 반바지를 딱 롤업한 느낌처럼 요 같은 원단 같은 색깔로 딱 맞춰서 롤업을 딱 해놨어.
음.
여기 어깨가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고, 어, 얘 붙어있는 거야.
팔도 붙어 있는 거예요? 아, 안에 다른 옷을 입은 게 아니라 지금 가을에 딱 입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어, 너무 예쁘지? 지금 딱 입고, 알지?
예.
가을 겨울에 또 반바지도 입어줘야 멋쟁인 거. 여기다 우리 또, <laughs> 아, 너 모르냐. 우린 추위에 강해. 멋쟁이들은 원래 추위에 강합니다, 여러분. 부츠, 사이하이 딱 신어도 되고, 아니면 지금 운동화 정도 신어도 되지.
음.
짜잔! 그린! 너무 예쁘지?
음. 아, 색깔을 진짜 잘 맞추신다.
아, 배색도 진짜 예쁘게 잘 맞춰.
어.
봐봐. 톤 다운된 그린에 이 크림빛, 크림 컬러거든요, 여러분. 이게 화면에는 약간 더 밝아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크림 컬러예요. 그래서 그린을 조금 더 잘 받쳐주고 훨씬 더 돋보이는 요거 이십팔까지 청바지 기준으로 여러분 이십팔 입으시는 분들까지 무난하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를 손만 딱 대보면 알아요.
아, <laughs> 난 타짜 아이가.
<laughs>
난 타짜 아이가. 밥만 먹고 이것만 했다 아이가. 어. 그러니까 다리가 특히 어, 나는 좀 위에는 살이 있는데 난 그래도 다리는 좀 봐줄만 하다.
음. 다리가 날씬하신 분도 있어. 어, 어.
요런 분들은 요거 왔다.
<laughs> 어.
진짜로 봐봐. 위에는 박시하잖아.
음.
나의 모든 결점을 다 가려준다고 얘가.
어, 어, 어.
이런 반바지 셋업이 그리고 잘 없어요. 대부분 제가 입은 이런 긴 바지 셋업이 많고요. 이런 반바지 셋업은 여름에는 있는데 가을에는 거의 없어요, 여러분.
그렇지.
음, 음.
긴팔에 반바지는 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반바지가 싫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긴 셋업도 준비했습니다. 기가 막혀. 깜짝 놀라지 마라. 네 개가 세트다.
우와, 깜짝.
어우, 연기력 보소.
어.
바지 하나에 두 가지 웃두리를 고를 수 있어. 매력 있지? 근데 밑에 이제 요것도 바지가 되게 특이해.
음.
자, 김 피디, 오늘의 복습 시간. 사이드에 이렇게 절개 들어가면 어떤 효과가 있다?
아, 이건 알죠. 다리가 날씬해서.
아하, 웃긴 거.
<laughs>
요거 마이너스 일단 삼 킬로그램 하고 시작하는 거지.
어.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동시에 있어.
어. 음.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조거 스타일. 요거 발목을 좀 조여가지고 이렇게 싹 올려 입고 여기다가 워커를 신어주는 게 요즘 유행이거든.
음. 아, 워커까지.
보통은 상의가 이제 세트로 나오는 게 요런 느낌이라고. 근데 요 집 사장님은 남다르시지. 옵션을 요렇게 하나를 짜잔 더 주셨어.
이거는 근데 가죽이죠?
물어보자.
사, 아, 아, 예. <laughs> 내자야.
레자.
추리닝에 양가죽은 오바야.
그래. 음.
아니 근데 감촉이 김 피디 우리 저번 주에 양가죽 촬영했잖아. 야 거의 비슷하다.
예.
야 대한민국 원단 되게 잘 만들어.
어. 어, 그 팔 쪽도 당연히 레자겠죠?
응, 당연히 레자.
어.
어.
색이 이렇게 세 개가 두 개, 두 개, 원, 투, 쓰리구나.
음.
삼.
그러니까 이렇게 포인트가 절개가 많이 들어가고 절개를 많이 주면 이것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게 한 원단으로 되면 되게 뚱뚱해 보여 사실은.
음, 맞아요, 맞아요.
요거는 지금 보니까 기장도 그렇고 키는 상관이 없는데 허리가 이십칠 반 정도까지밖에 못 입으실 것 같아요.
음,
내가 아까 베이지 보고 개성이 좀 있으니까 내가 모자 세트 좋다 그랬잖아. 사람이 이렇게 간사하네? 아, 또 블랙은 모자가 없는 게 좋네 또. 아, 너무 이쁘다 이거. 미쳤다 블랙. 이게 블랙이 은은하게 소재가 다른 게 지금 믹스가 돼 있으니까 이게 너무 세련되거든? 내가 그 전 영상에서 블랙 추리닝 다 깠잖아. 집에 이미 블랙이 많습니다 이러고 내가 블랙을 다 깠잖아. 난 이건 솔직히 블랙. 이거 먼지가 묻어도 입고 싶다. 그리고 가죽이 레자가 좀 들어있으니까 먼지가 좀 덜 묻을 것 같다. <laughs> 내 생각에.
음. 그래도 저 후드도 한번 보여주시죠.
그럴까? 응.
예.
근데 요런 또 후드가 있는 옷들은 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 외투를 입으셔야 되죠. 날씨가 추우면. 요것만 입고 청자켓, 가죽 자켓, 트렌치 자켓 이렇게 외투를 입을 때 모자를 꺼내놓고 안을 요렇게 셋업 추리닝을 입잖아요. 그럼 또 되게 세련됐다? 그러니까 느낌에 따라서 원하는 느낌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기가 막힌 내 스타일을 발견했다.
음.
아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건, 이건 진짜 사야 돼. 디테일 봐. 미쳤어. 이 아방가르드한 느낌 봤어? 이게 근데 기본 일자면 야 이거는 안 서방 거지 내 거냐? 근데 이게 입었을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내가 하는 모든 손짓이 되게 예뻐 보여. 이런 거는 정말 꼭 하나쯤 갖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아.
음.
대신 단점이 있어. 음식을 먹을 때 묻어. 어, 요건 조심.
팔에 걸어서 먹어야 돼.
음.
어. 어, 이게 뭐가 있네?
여기 봤어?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셔츠는 단추가 여러분 하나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벌어질 거 아니야.
그렇죠.
이렇게 벌어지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안에다가 이렇게.
음, 잠금장치.
그렇지. 안전장치를 딱 해줬지.
음,
내가 좋아하는 레이스 나시 같은 거 레이어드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오픈하고 입어도 예쁘지.
음. 아, 살짝, 살짝.
단추가 여기 쭈루룩 달리면 지저분하잖아.
음.
이건 정말 깔끔하지 않니? 그리고 카라가 약간 큰 편이어서 어떻다?
얼굴이 작아 보인다?
그렇지! 여기도 딱 봤지? 여기 다트가 딱 들어가고 원단을 충분히 넣어줬잖아. 셔링이 들어가게. 이게 만약에 없이 일자면 등짝이 밋밋해 보여. 납작해 보여. 근데 여기 이렇게 입체감이 느껴지게 셔링을 딱 줘서 볼륨감이 느껴지게. 기장도 충분하고 봐봐. 엉덩이 충분히 덮는 기장이니까 레깅스 같은 거 입고 그냥 하나만 입어도 되게 세련돼 보일 것 같아. 그렇게 입어도. 아니 세 컬러 다 포기하기가 너무 아깝다. 카키빛 또는 베이지도 너무 세련됐다. 요거 블랙 바지에다가 내추럴한 톤으로 요렇게 올려주면 되게 예뻐. 근데 또 먹색도 괜찮다? 먹색도 블랙 바지에 요렇게 해주고 대신에 컬러 전체가 좀 어둡기 때문에 구두나 밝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하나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컬러가 어둡게 갈 때는. 어, 세 컬러 다 진짜 포기하기 너무 아쉽다. 하지만 그래도 난 화이트 남방 성애자니까 나의 one pick은 화이트. 진짜 하나만 딱 더 할게. 진짜 이거 안 보여주면 내가 진짜 잠을 못 잘 것 같아서 그래.
음,
양털 토스카나. 이거 진짜 양털이야. 가짜 아니야. 너 백화점 가서 봤지? 깜짝 놀래.
한 사백만 원 할 것 같은데.
웃기고 있네. 이런 거 거의 막 거의 돈 천만 원씩 해.
아,
브랜드는. 근데 이거 봐봐. 퀄리티 봐봐. 너무 이쁘지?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양털 자켓 자체를. 근데 정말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 또 워낙 유행이어서 올해는 살 때가 됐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약간 기장감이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아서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나는 그냥 이렇게 걸, 어.
걸쳐만 줘도 사이즈도 딱 좋다.
사이즈 엄청 넉넉해요. 이거 제가 지금 좀 두꺼운 추리닝 입고 왔는데 뭐 쑥쑥 들어가요. 저는 커요. 육십육 정도 되시는 분이 입으시면 사이즈 제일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너무 격식 있는데 입으면 촌스러워. 아까 보여드렸던 셋업 같은데 추리닝 셋업 있잖아요.
음,
그런 거에다 입으시는 게 간지야. 어머나, 이거 양이에요? 아, 얘는 폭스인 줄 알았어요. 이거는 양털 느낌이 더 많이 나거든요. 약간 그 양털이 좀 뽀글뽀글한 느낌?
음, 어, 어.
어, 민트도 컬러 너무 이쁜데? 이것도 안에다가 크림 아이보리 위에다가 민트 올리면 또 기가 막히다 아닙니까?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전 무척 만족스럽습니다. 쇼핑도 엄청나게 하고, 우와!
어.
진짜 여러분 요즘에 minaridotcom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김피디랑 진짜 미치도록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어머 좋아요를 못 누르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